야, 옆에도 있고. 야, 앞에 앞에 사람.
나는 뭐야? 오 개새끼야! 도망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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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라! 야, 타타 타타 타타
아이 조졌네 이거.
야, 이거 또 쫓아가 저거 뒤에 있어.
오졌네 이거. 개페이크다. 좋아, 2대1 2대1. 뒤에 온다. 아야, 뒤에 머리 온다. 야, 뒤에. 야, 좋다.
아이 조졌네 이거.
자, 씨발. 조졌네 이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이 조졌네 이거.
왜? 자, 날 밟아! 밟아! 비비!
아이고 조졌네 이거.
자!
야, 간다 간다. 아니 얘 뭐고?
씨, 씨발! 그만 괴롭혀! 18년 만에 오른발이군. 오, 너 주세 맞다. 개새끼. 야, 나 연료 없다. 좆됐다.
연료 없다. 빨리 차 찾아야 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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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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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할 거 있습니다. 말할 거 있습니다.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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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말 있습니다. 할 말 있습니다. 마지막 처음이자 마지막으로서 할 말 있습니다. 뭐지?
오졌네 이거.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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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내가 뚫어올게 여기. 어이쿠, 막혀있네.
아, 여기도 막혀있네. 아이쿠.
와, 뭐냐? 야, 여기 왜 문 못 들어가? 씨발, 안 열려.
내가 뚫어줄게.
무. 오, 씨발.
쟤 딴 데 보냐 왜?
야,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갈라고 했던 옥상에 사람 왔네?
어 씨발, 내가 내 앞에 공장에 사람 있네. 이건 자존심 싸움이다.
얘 사람이 있어.
야, 나 안 무섭다. 나와라.
달리기 씨발.
아, 씨발. 아, 돼지 새끼네. 무슨 운동을 해야 될까? 달리기, 씨발 새끼야, 달리기.
이걸 말해줘야 알아?
그런데 우리 쪽에는 평범한 애가 나밖에 없다. 미안한데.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내가 제일 평범하네.
달리기 씨발.
아, 씨발. 아, 돼지 새끼네. 무슨 운동을 해야 될까? 달리기, 씨발 새끼야, 달리기. <laughs> 씨발, 족박았네.
우리 엄마는 내가 제일 장하다 해서.
야, 여기 휴대폰 파는 데인가 봐.
그거 어떻게 알아?
폰 저기 있잖아, 폰.
뭐 거기 그 사람 주인 이름이 폰일 수도 있고.
폰운전. <laughs>
오, 야. 달리기, 씨발.
달리기.
무섭잖아. 야, 저 보급. 저 새끼 S 겸명 같다.
달리. 지금 보급 가니까 바로 뒤로.
어우, 때리지 마세요. 어. 어이구, 자전거다. 씨.
어디야?
완전 누구야? 저 뚫어올게.
오케이, 오케이.
다 죽었네. 에헤이, 오졌네 이거.
어졌네 이거. 장갑 뭐냐? 그 손가락 두 개 케첩 찍어 먹냐?
케찹? 어디?
소리 들리잖아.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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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어, 씨발.
아.
띠리.
아이고 조졌네 이거.